눈사람 친구를 소개합니다. 글 이금희, 그림 혜경, 출판사 아르볼. 하얗게 눈이 내린 아침이었어요. 나는 얼른 옷을 입고 밖으로 나갔어요. 눈밭에서 노는 건 아주 재미났어요. 아이들이 와 소리를 지르며 몰려왔어요. 아이들은 재빨리 눈을 뭉쳐 신나게 던지기도 하고 눈덩이에 맞아 까르르 웃기도 했어요. 나도 끼워줘. 나는 용기를 내어 말했어요. 너 같은 꼬마랑은 안 놀아. 아이들은 나만 혼자 남겨놓고 딴 데로 가버렸어요. 나는 슬퍼졌어요. 슬퍼하지 마. 나무 아래에서 눈사람이 말했어요. 꼭 키가 나만한 눈사람이었지요. 너도 나만큼이나 키가 작구나. 내가 말했어요. 그래, 하지만 나는 말을 할 줄 아는 눈사람인걸. 게다가 움직일 수도 있어. 나는 눈사람과 함께 놀았어요. 눈사람 그림도 그리고 눈싸움도 하고 또 썰매도 탔어요. 한참을 놀고 난 후 나무 아래에 앉아서 쉴 때였어요. 눈사람이 말했어요. 처음에는 나도 너처럼 슬프기만 했어. 나도 작다고 얼마나 놀림을 받았는지 몰라. 그러다가 좀 더 씩씩해지기로 마음먹었지. 아이들 말에 상처받지 않도록 말이야. 나는 눈사람이 시키는 대로 했어요. 천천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또 들이마시고 내쉬고. 머리에서 밝고 따뜻한 것이 나와서 온몸에 퍼진다고 상상해봐. 눈사람이 말했어요. 이번에는 눈사람이 납작한 얼음 조각을 내밀었어요. 그것은 맑은 거울처럼 내 모습을 비춰주었지요. 멋지지는 않아도 나는 내가 좋았어요. 이 다음엔 작은 키도 크게 자랄 테죠. 나는 더 이상 슬프지 않았어요. 마음도 잔잔한 호수처럼 편안해졌지요. 키가 작아도 눈싸움을 잘한다는 걸 보여줘야겠어. 나는 눈덩이를 만들었어요. 만들고 또 만들고 또 또 만들었어요. 아이들이 와 소리를 지르며 또다시 몰려왔어요. 나는 눈덩이를 던졌지요. 눈에 맞은 아이들이 깜짝 놀라 말했어요. 너 눈싸움 잘하는구나. 같이 할래? 지금은 싫어. 그렇지만 다음에는 좋아.
눈사람이 나를 보며 한쪽 눈을 찡긋했어요. 내일은 다 같이 신나게 놀 수 있겠지요? 어린 친구들은 친구들이나 어른들이 가볍게 던지는 말에도 쉽게 상처를 받는 경우가 많아요. 눈사람 친구처럼 친구들의 작은 말에 상처받지 않고 씩씩하게 이겨내는 법을 배우면 좋겠네요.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